예, 구쯔하오가 이제 지키면서 거기를 어, 보강을 해가지고 어, 어느 정도 이제 그쪽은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어, 이제 하변 쪽에 있는 그 집이 상당히 크거든요. 근데 이제 신진서 선수가 문제가 이제 여기, 여기를 지금 이걸 잡아야 돼요. 근데 여기 지금 차단하면은 이거 지금 뒀을 때 안 죽는다라고 보는 건지, 아무튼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갖다가 무조건 둬야 됩니다. 이거 지금 두고 요쪽 다 잡고 요 좌변에서부터 어, 좌상기 상변까지의 집을 크게 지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하변이 엄청 크거든요. 예, 그것을 좀 잘 생각을 해야 되겠고, 이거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예, 막고 끊을 때 느는 건데, 요쪽 집을 부수기 위해서 지금 여기를 갖다가 지금 집 모양을 만든 거거든요. 어차피 여기를 끊는 수를 두면은 이거 늘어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조금 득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런 언저리 뒀을 때는 약간 뭐 요 교환이 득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언저리 뒀을 때. 근데 어차피 지키면 집이 지금 다 날 만큼은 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신진서가 오늘 바둑이 좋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게, 오늘은 신진서가 그 구쯔하오보다 시간이 많습니다. 구쯔하오는 지금 시간도 초읽기에 몰리고 한번 사용했고, 신진서 선수가 지금 사 분 정도 여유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바둑에 지금 자신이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예, 지금 위로 왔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곳이죠. 여길 뒀을 때 그냥 신진서 선수가 여길 지켜도 지금은 바둑이 좋은 것 같아요. 뭐 여길 두던가 아니면 이걸 한 점을 그냥 단수를 칠 수 있는데, 제가 볼 땐 그냥 지키는 게 보통이고, 그게 아니라면 여기를 갈라야 되는데 이거 가르면은 이제 여기 붙여서 승부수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진서 입장에서는 지금 그렇게까지 모험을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예, 오늘은 오! 야, 이거는 완전히 초강수입니다, 지금. 야, 거기까지 갑니다. 이거는 여기를 둘 테면 두란 얘기 아니야. 이거 두면 막겠다는 얘기인데 끊을 테면 끊어보란 얘기거든요. 야, 이건 진짜 어마무시한 강수가 나왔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차단하겠다는 얘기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막으면은 끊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 막으면 끊어가지고 이거 둘 때 이거 단수 쳐서 막아가지고 다 잡겠다는 얘기인데, 어제 사실 대마가 다 죽었잖아요, 구쯔하오한테. 오늘 완전 본때를 보여주겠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막지 않고 늘면은 돌파해버리는 거고, 막으면 끊겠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하나, 둘,
이거는 이건 신진서 입장에서는 완전히 박살을 내겠다는 얘기니까, 예, 완전 무시무시한 거죠. 예, 이런, 이런 식으로 두면은 굉장히 겁납니다. 지금은 뭐, 어, 지금 늘었어요. 예, 지금 약간 꼬랑지 뺐거든요, 구쯔하오가. 근데 거기를 구랑, 구쯔하오가 지금 꼬랑지를 빼면은 밀고 나가는 자세가 너무 두터워요. 아, 이거는 오히려 신진서의 강한 수가 통하는 느낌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제가 한번 보시죠. 예, 지금은 어, 계속해서 늘어야 되는데 칠십오 대 이십오의 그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집수로는 세 집.
세 집 차이면은 신진서한테 중반 이후에 역전하기 어렵죠. 예, 신진서가 어, 석집 정도 유리한 바둑은 끝까지 지켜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은 흐름이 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고요. 뭐 이거 두면은 계속 밀어붙이는 것도 되고, 예. 아무튼 어, 좌변을 다 지킬 수 있다는 게 강점이죠. 지금은 이거는 예, 여기를 실전에 두니까 예, 신진서 선수가 블루 스팟, 여기 정확하게 블루 스팟을 뒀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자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실전 한번 보죠. 지금 신진서 잘 두고 있습니다. 거의 오늘은 월, 원래 이제 신진서의 매력이 이런 건데 거의 신공지능이라고 하잖아요. 요즘 신진서의 그 다음 수는 인공지능의 다음 수와 같다, 뭐 이런 어, 비슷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은 돌아온 신공지능, 아, 압도하고 있습니다. 확실해요. 아주 좋아요 분위기. 자, 늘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계속해서 막아서 지킬 수도 있고요. 이거, 이거 막아서 지키는 것도 괜찮고 여기를 미는 것도 일리가 있어요. 이쪽을 여기를 계속해서, 예, 그쵸. 여기 계속해서 밀어버리는 것도 일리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신진서 선수가 이 분 남았네요. 어, 어. 제한 시간이 삼십 분에 삼십 초 어, 세 번의 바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속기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제 어, 뭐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큰 실수를 하는 그런 바둑은 안 나오고요. 자, 지금 여기를 이제 틀어 막았잖아요. 이 좌변이 아까 전에 제가 예상한 거와 달리 엄청나게 여기가 어, 잘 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또 뚫어놓은 것이 또 주요를 했잖아요. 또 여기 약간 차단하는 뒷맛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약간 신경이 쓰이고, 그죠? 지금은 예, 틀어 막았는데 거기를 틀어 막으면 신진서가 여기 날일자 가는 게 아주 좋습니다. 요, 요 날일자가 아주 제격이에요. 여기 날일자 가면은 여기 차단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죠? 여기 가는 게 아주 좋습니다. 요 그림, 예. 이거 보시면 됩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여기 지금은 어, 요 젖혀, 이거 젖힌 거는 여기 하나 받아주면 자체로 득이니까 요거는 이제 반발하지 못하게 미리 두는 거죠. 여기도 쓸 때 이쪽으로 두면은 이게 느는 수가 지금은 강력하니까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거 둘 때 그냥 여기 날일자 가겠다는 얘기예요. 예. 지금은 뭐 그런 정도 둬서 충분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여기 지금 젖혀야 되거든요. 예, 젖힐 때 여기 날일자 가면 돼요. 요거는 어차피 여기 있게 만드는 게 목표니까. 그죠? 예, 뒤로 막았죠. 예, 더 두지는 않을 거고 여기 날일자 가서 여기 집 좀 지우고 그 다음에 이제 신진서 선수가 이쪽을 늘면은 제가 볼 때는 필승 같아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오늘 바둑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신진서 선수가 좀 저, 정리를 하려고 하는 분위기인데, 이거 이제 막고 끊고 이제 단수 치고 늘어서 이제 정리하려고 하는 분위기인데, 예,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처음부터 좀 자세하게, 예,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가 오늘 백인데요.
삼삼을 판 다음에 이제 여기 또 삼삼 판 다음에 요 날일자를 뒀어요. 보통 요즘은 이쪽이 이렇게 돌이 세 점이 돼 있으면 한 칸으로 두는 걸 더 많이 두는데 오늘 신진서 선수가 이거 날일자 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히려 날일자 둔 게 더 신기할 정도죠. 두 칸으로 두니까 여기를 두었고, 요것도 이제 간격이 아주 멀지도 않고 원래 삼연성을 보통 많이 두는 건데 삼연성을 두면 여기 입구자 뒀을 때 또 하나 받아야 된다는 게 부담이 됐나 봐요. 조금 적게 갔어요. 자, 그러니까 또 삼삼 파고, 뭐 삼삼이 요즘 많이 나오죠. 이거 이제 파서 요거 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입구자 뒀는데 신진서 선수가 이제 이걸 다가와서 여기를 두면은 이게 중간 정도로 이렇게 갈라치는 게 옛날 같으면 보통일 텐데 요즘은 중간 정도 두는 것보다 이렇게 다가선 다음에 여기를 갖다 붙이는 거. 이 두 칸 벌렸을 때 가장 아킬레스건이 여기 붙이는 건데 이걸 노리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다고 흑이 이쪽을 받으면 여기를 두 칸을 벌릴 거고요. 이걸 다가오니까 여기 붙여서 예, 여기서 날카롭게 요거 젖히는 것까지 해서 일단 타개를 갖다가 해놨죠.
마지막입니다.
기본적으로. 요거는 이제 끊으면은 백이 손 뺄 수가 있는 겁니다. 요 교환이 득이라고 보는 거예요. 자, 따내니까 여기를 들어가서 이쪽에서 신진서 선수가 한 건 했어요. 예, 여기가 잘 됐습니다. 이렇게 두고 지금 여기가 오히려 지금 들어갔던 백보다 흑이 약간 곤마의 모양이고 이쪽에 집 모양이 다 사라지니까 일단 신진서 선수가 괜찮게 됐다고 봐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뛰고 여기서 이제 끊어서 이걸 잡았는데 이걸 이제 차단했잖아요. 차단하는 자세가 여기 돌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문제는 여기를 한 대 맞으니까 이게 지금 흑이 요 두 점을 잡으려고 요걸 두다 보면은 여기가 넉 점이 닫혀버리니까 요 한 방이 좀 짜릿하게 들어갔어요. 지금 들여다보고 원래 붙이는 수가 돼야 되는데 이거 차마 못 두고요. 여기를 지켰는데 예, 여기 지금 날일자 갔을 때 신진서 선수가 이거 살지 않고 바꿔치기 한 게 아주 좋았습니다. 이거 두고 예, 여기를 어느 정도 정리만 하고요. 지금 여기 버렸잖아요. 이거 버리고 예, 여기 지금 입구자 가니까 이쪽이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 이쪽 상변. 상변이 너무 커졌고 이쪽 그 하변 쪽이 크긴 큰데 상변의 집이 일단 너무 크다는 게 좀, 예, 부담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구쯔하오 선수가 여기 빵 따낸 다음에 예, 이쪽을 갖다가 이렇게 집 나누기를 했는데 이 바둑에서 지금 방금 전에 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여기 정리하고 야, 이때 지금 승부수가 나왔는데 구쯔하오가 이걸 갖다가 아예 그냥 한몫 더 거두는 수가 나왔죠. 어, 이 승부수에 이 지금 갈라서 둔 게 완전히 배짱인데 요 배짱이 통했어요. 와, 이거 대박이에요. 신진서 이런 깡이 있으니까 잘 두는 거죠.
초 읽기를 시작합니다.
지금은 요거 한 점을 이용해 가지고 이쪽 집을 갖다 최대한 다 부풀리고 여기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단수 쳐가지고 마무리 딱 지어놓고 이거 이었는데 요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여기를 이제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을 거냐 아니면 이쪽을 받을 거냐 물어보는 거거든요. 요런 게 아주 애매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있는 게 깔끔하긴 한데 집으로는 이쪽 막는 게 좀 더 더 낫고요. 아, 여기 요거는 이렇게 차례 타는 수도 있습니다. 있기는. 아, 근데 아야 물러서서 받았어요. 지금은 유리하다는 뜻 같아요. 예, 요 정도로 둬서 예, 좋다. 왜냐면 여기가 되면은 이걸 막상 이쪽을 돌파하는 수가 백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백이 아까 전에 제가 이쪽 날일자 간다는데 이쪽 날일자 가는 것도 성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거 감안해서 둔 거죠. 어떻게 보면. 음. 그러니까 저런 부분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건데 신진서 선수가 이제 저런 거에 강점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굉장히 잘 둡니다. 저런 부분을. 자, 지금은 물러서서 받은 게 괜찮아 보여요. 아, 그러니까 중앙을 가네요. 아예. 왜냐면 여기를 지금 받아줬다가는 이 중앙 쪽을 제압당하면 안 된다. 자, 지금 늘어서 받은 게 우변을 늘어서 받은 게 집으로도 크고 백에 사활도 걸려있죠. 이 전체. 어, 이거 아주 짭짤했습니다. 어, 이거 무난하게 신진서 들어가는 분위기인데요, 지금. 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지금까지 한번 상황 볼게요. 카톡으로. 어, 제가 볼 때는 흐름이 들어가는 분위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지금 한 두 집 정도 차이인데, 어, 두 집 정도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칠십삼 퍼센트 정도, 지금 칠십사 퍼센트 정도 유리한데, 집수는 아까 석집에서 두 집으로 좀 줄었습니다. 예, 지-, 근데 집수가 줄어들었지만 둘 곳이 저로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예, 신진서 입장에서 본다면은, 어, 지금부터 이제 마무리 과정을 잘 하면 되는 거죠. 아, 집수 차이는 그래도 두 집 정도 차이니까 아직 안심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예, 이겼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고, 어, 신진서 선수가, 아, 지금부터 이제 확실하게 마무리 지어서, 예, 준결승 이 국 이겨서 마지막 준결승 삼 국까지, 예, 가서 우리 바둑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결승전 진출 꼭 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규 최강전은 여러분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우승 상금이 팔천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지금 인터넷 대회 중에서 이렇게 큰 대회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아무튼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두니까 끊고, 예, 따냈는데, 어, 일단 따낸 거 엄청 컸습니다. 자, 눌러 막았는데 두텁게 두텁게 두거든요. 마지막에 끝내기를 굉장히 두텁게 두는데 이 바둑이 흑이 집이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하변이. 그러니까 하변에 집이 크면서 공간이 전부 다 그 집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좌변은 또 백도 큰데 다 공배, 그 집이 공간이 공배잖아요. 그래서 이 바둑은 지금 백삼십 수 뒀는데 사실상 거의 한 이백오십 수 둔 거랑 비슷해요. 끝내기가 다 뒀어요. 얼마 안 남은 거예요, 지금. <laughs> 그럼 이렇게 지면은 이제 허무하죠.
구쯔하오가 좀 답답할 겁니다, 지금은. 예. 진짜 이렇게 두고 지나? 뭐 이런 생각 드는데, 이거는 뭐 한 번 딱 그 우변에서의 그 변화에서 그냥 신진서 선수가 형세 판단과 여러 가지를 갖다가 압도했다고 봐야 되는 건데 허무하죠, 이렇게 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은 어제 그 신진서가 완패당한 거를 갖다가 톡톡이 갚아낼 것 같습니다. 어제 너무 완패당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분위기가 지금은, 예, 역시 우리 바둑팬 여러분들이 오늘 또 일요일 날이고 하니까 지금 많이들 보고 계십니다. 어, 지금 벌써 이천이백 명 넘게, 예, 지금 들어오셨는데, 예, 사실 지금 제가 방송한 지 한 십칠 분 됐는데 <laughs> 이천이백 명 들어오셨습니다.
하나, 둘,
어, 이게 단기간에 들어오시는 걸로는 가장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예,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단수치고 이제 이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어차피 이제 여기 끊기는 거를 받으면 여기가 살아있어요. 이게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흑은, 예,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제 좀 편안하고요. 지금 여기 찌른 거는 여기를 하나 끊어놓을 생각 같아요. 예, 끊어놔서 잡으면은 이제 이쪽 끝내기 하고 여기 단수 치는 거하고 맛보게 하겠다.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네, 우리 시골 수탁님 감사합니다. 네, 막걸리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단수 치고 지금 따냈고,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한번 하나 받아야죠. 예, 여기를, 어, 요거 나와서 받았네요. 예, 요거는 이거 두면, 아, 그렇죠. 이거 두면은 여기를 잇고, 이을 때 여기를 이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을 때 이제 여기를 늘어서 선수로 여기를 방비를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예, 요거 이으면 여기를 늘고, 이거 이을 때 여기 있겠다는 얘기죠. 요, 여기 있는 게 두텁습니다. 예, 지금 상황은 여기 뚫리면 안 되니까 무조건 받아야죠. 여기. 이거 뚫리는 순간에 여기도 뚫려버리는 거니까 이건 이어야 되고, 이거 이을 때 아마 여기 느는 거 선수하고요.
하나, 둘, 셋, 넷.
요거 느는 거 선수하고 이을 때 여기를 아마 이을 거예요. 요거 이으면은 여기가 자충이 차가지고 이쪽을 받아야 됩니다. 안 받으면은 수가 나게 돼 있죠. 신진서 선수가 그냥 여기를 먼저 이을 수도 있어요. 잇고 이쪽을 받으면 그때 여기 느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잇는 게 좀 더 안정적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수순, 수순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지금은. 약간, 아, 이거 먼저 늘었네요. 늘면은 어차피 이어야 된다 이거죠. 그럼 여기 받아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요거 안 받아도 되나요? 어. 안 받으면 여기를 끊는 게 지금 최선이고요. 요거 하나 이어, 요거 있는 게 제가 볼 땐 나아요. 요, 요쪽으로 받는 것보다 요쪽 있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여기만 지금 중앙, 여기하고 중앙 쪽만 마무리되면은 지금 끝내기가 두 집짜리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거의 이백 수면 끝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지금 백사십오 수 뒀는데 집이 거의 둘 다 백 집씩 나기 때문에 별로 둘 데가 없어요. <laughs> 바둑이. 예.
한 십오 분 안에 끝날 것 같아요. 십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지금 느낌이. 현재는 신진서 선수가 한 세 집 정도 유리했었는데 요 이제 세 집 정도 유리한 분위기를 계속 이어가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꽉 이었습니다. 예, 거기 있고 지금 위를 하나 끊어뒀는데 이제 끊어둔 거는 이쪽을 빠져도 여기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니까 예, 그런 의미가 있고 지금 흑의 사활이 약간 걸려 있어요. 여기 단수 치면. 그러니까 이건 자체로 크다고 보는 거고요. 효과적으로 두려면 이쪽을 둬야죠. 한 칸을 뛰어야죠. 여기를 지금 단수 치고 요거 두 집 나고 살기는 싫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려면 여기를 한 칸 뛰는 게 정수입니다. 요거는 한 칸, 예, 뛰어야 되겠습니다. 뛰면은 여기서 넉집이 나가지고 어, 살겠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신진서 선수가 약간 지금 저친수가 어, 압박을 하긴 했는데 지금 한 칸 뛴 수로 집이 좀 불어난 것 같아요. 지금 단수 치고 이었고 여기를 갖다 붙이면 지금 이겼, 무조건 이겼다는 건데, 예, 단수 치고 요거 이으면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갖다 붙이면 이겼다는 거거든요. 지금 인공지능이. 예, 이거 왜 그러냐면 여기 둘 때 이거 붙이면 여기 집 모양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갖다 붙이는 게 있어요. 여기. 여기가 급소라는 거예요. 지금. 요거 단수는 이어야 되고 그때 여기를 갖다 붙이는 게 좋은 수입니다. 이게 아주 제대로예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삼천 명 넘게 들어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랜만에. 예, 감사합니다. 예. 역시 신진서 선수의 위력이 있습니다. 아우, 지금 삼천이백 명 들어오셨는데요. 아, 이거는 오셨는데요. 아, 이, 이거는 오셨습니다. 이거는. 요거는 지금 거의 들어가기 일보 직전. 아, 요거 상황 한번 볼까요, 여러분? 지금은 따낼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들어갔어요, 지금은. 거기를 두는 순간에 신, 에, 신진서, 자, 은하철도가 울릴 예정입니다. 신진서 여섯 집 유리한 걸로 나옵니다. 여섯 집 유리한 걸로. 지금은 거기 붙인 거 한 방으로 이 구쯔하오가 이게 뒤로 막으면 안 되는 건데 뒤로 막는 순간에 여기 두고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따내면은 이 바둑은 구구구가 터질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어, 구십팔 점 칠 퍼센트인데 거의 구구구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집수로는 여섯 집 유리한 걸로. 덤이 없어도 비슷한 바둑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진서입니다, 여러분. 따내고 나가니까 착 하고 끊고. 아우.
오셨네. 이 정도 되면은 구쯔하오가 졌다고 해야죠. 아이, 아이 구형 이 정도면 좀 졌다고 해야지. 이백, 이백일, 여기 젖히면 이백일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여기서 던지면 진짜 비매너다. 야, 끝까지 두자. 어, 이었고, 그러면 이제 신진서가 여기를 늘고 여기 두면 이백삼 수 끝이네요. 나머지 공백. 자, 이백삼 수 끝. 야, 오늘 진짜 깔끔하다. 이거 몇 집 이긴 거야? 자, 이제 개가 신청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다 공백. 자, 신진서 선수가 여러분, 어, 백세 집 반승을 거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